자, 여러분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조합에 관련된 아주 그 이론을 그 체계적으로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해보려고 하는 거는요. 자, 조합과 관련된 그런 유형은 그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유형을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적용할 수 있는 분야가 무궁무진합니다. 그렇지만은 그 중에서도 아주 대표적인 몇 가지 유형만 자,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문제를 풀다 보면요, 어떤 조건이 있는 조합에 자, 문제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 그 적어도 하나라는 이런 표현이 나오는 자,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런 경우는 이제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자, 여러분들 적어도만 나오면 머리가 그 지끈지끈 아픈 학생들도 있을 텐데, 자, 선생님이 실전 문제를 통해서 그 이론을 한번 적용을 시켜줘 볼게요. 이론 잘 설명하고 또 문제 들어가면 또 더 어질어질하죠. 자, 풀 문제 들어갑니다. 자, 회장이 그 5명이고요. 자, 부회장이 4명입니다. 회장 5명, 부회장 4명인데요. 자, 이 중에서 3명을 뽑는데요. 자, 전체가 그러면 이제 9명인데, 이 중에 3명을 뽑을 건데요. 회장과 부회장이 적어도 1명씩은 포함되랍니다. 그러면 회장이 1명일 때 부회장 2명이어야 되고, 회장이 2명일 때 부회장 1명이어야 되고, 그러면 회장이 3명일 때 부회장 1명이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 경우가 너무 많아요. 아, 이거 상당히 어렵겠는데? 이런 생각이 여러분들 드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자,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전체를 구해보는 겁니다. 전체 그 회장 5명, 부회장 4명이니까요. 전체는 9명이거든요. 우리가 9명 중에서 3명을 뽑으려고 하는 거죠. 3명을 뽑으려고 하는데 적어도 회장 1명, 그 다음에 부회장 1명은 들어가야 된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전체에서 회장만 있거나 또는 부회장만 있는 그런 경우를 구해서 빼버리는 그런 방법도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그 나머지 경우에는 회장이나 부회장이 적어도 한 명은 들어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모두 회장만으로 3명이 뽑히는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5 combination 3이고요. 자, 그리고 모두 부회장만으로 3명이 뽑히는 경우는 4 combination 3이에요. 이렇게 전체에서 모두 회장만으로, 모두 부회장만으로 구성이 되는 자, 그런 가지수를 빼주게 되면은 우리가 원하는 자, 이런 그 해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적어도라는 문제가 나오면 전체에서 그렇지 않은 경우를 빼서 자, 문제를 완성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면요. 자, 특정한 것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하는 그런 조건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특별한 조건. 이렇게 특별한 조건에 반드시 포함되어야 되는 경우는요. 자, 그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볼게요. 사과 7개와 바나나 5개 중에서 사과 3개 꼭 들어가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바나나 2개 반드시 들어가야 된답니다.
자, 그러면 7개 중에서 어때요? 사과 7개 중에서 3개는 꼭 들어가야 되고요. 꼭 들어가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바나나 5개 중에서 2개는 꼭 들어가야 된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그렇게 해주면 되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자, 경우의 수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계산법은 여러분들이 뭐 충분히 가능하시기 때문에 자, 선생님이 식만 한번 세워줘 볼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A, B를 포함한 6명 중에서 3명을 뽑아 일렬로 세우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6명의 학생이 있는데요. 그 중에 A, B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A는 절대 그 3명 중에 절대 들어가면 안 되고요. B는 꼭 들어가야 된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A, B가 있고요. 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토탈 6명이죠. 근데 A는 절대 들어가면 안 되고요. B는 꼭 들어갔으면 좋겠대요. 그러면 뭡니까? 이미 뭐 B는 뽑힌 거랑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3명 뽑을 건데, 자, 몇 명 남았습니까? 4명 남았죠? 자, 그러면 4명 중에서 몇 명 뽑는 거랑 마찬가지다. B가 이미 뽑혔기 때문에 2명을 뽑는 거랑 마찬가지가 돼요. 자, 그래서 4 combination 2가 됩니다. 방금 전에 우리가 이렇게 살펴본 것처럼요, 어떤 특별한 어떤 그 내용이 그 안에 들어가 있을 때, 조건이 들어가 있을 때는 그 조건에 맞추어서 여러분들이 자, 생각을 하면서 풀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조합과 관련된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아시면은요, 옛날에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고생하면서 구했던, 자, 그런 그 가지수를요, 정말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수학 공부하는 보람을 아마 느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도형과 관련된, 자, 그런 조합의 문제는, 자, 선생님이 지금 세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자, 첫 번째, 직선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점을 갖다가 이렇게 선생님이 세 개를 찍어 놓을게요. 자, 일직선상에 있지 않은 세 개의 점이죠. 자, 직선 몇 개 만들 수 있습니까? 하나, 둘, 셋. 자, 직선 세 개 만들 수 있죠. 자, 뭐 이거 뭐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선생님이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자, 점 5개를 찍어 놓고 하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냥 직접 해봐도 되죠. 그죠? 이것까지는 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선생님이 점을 갖다가 칠판에다가 10개를 찍어 놓고 직선이 몇 개 생기냐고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들, 자, 선생님 미워할 거죠? 네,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는 조합을 아는 사람은요, 너무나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조합을 아는 사람은 너무나 쉽게 구할 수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요, 점이 만약에, 자, 10개가 일직선상에 있지 않게끔, 자, 이렇게 점이 찍혀져 있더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은요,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직선을 만들려고 하는 거죠? 자, 직선. 자, 직선을 만든다. 여러분들, 직선 만드는데 점이 몇 개 필요합니까? 점이 두 개만 있으면 되죠. 그죠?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10개의 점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점을 갖다가 두 개만 선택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쉽습니까? 그죠? 그런데 왜 그러면 combination이냐? 순서를 왜 생각하지 않느냐? 여러분들 이게 점이 두 개가 있을 때요. 자, 이런 직선이 있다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 위쪽에 있는 그 점에서 아래쪽으로 선을 그은 겁니까? 아니면 아래에서 위쪽으로 선을 그은 겁니까? 구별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이 두 개의 점은 직선을 그을 때 순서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우리가 선택해 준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combination, 순열이 아닌 조합의 개념으로 자, 이렇게 문제를 해결한 겁니다. 너무 쉽죠? 자, 그러면 일직선에 있지 않은 7개의 포인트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7개의 점으로 직선을 만들고 싶다. 그럼 7개의 점 중에서 몇 개를 선택하는, 두 개를 선택하는 조합의 자, 경우의 수로 여러분들이 자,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 위에는 자, 7 permutation이 7에서부터 두 개를 자, 이어서 연속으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분모는 2팩, 2 곱하기 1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몇 가지? 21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점 7개 찍어놓고 막 선 긋다가 하나 실수해가지고 뭐 하나 더 세고 하나 덜 세고 이렇게 해서 자, 완전히 뭐 안타까운 자, 그런 상황이 되는 일이 절대 없겠죠, 이제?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직선 만들 때만 그러냐? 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삼각형을 만들 때, 자, 포인트 몇 개 필요하죠? 3개 필요합니다. 삼각형 만들 때도 이 조합이 굉장히 유용하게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3개의 포인트가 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삼각형을 만들 때요. 자, 순서를 생각해서 삼각형을 그립니까? 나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릴 거야. 나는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릴 거야. 또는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릴 거야. 이렇게 순서를 생각해서 삼각형 그리는 거 아니죠? 우리가 최종적으로 봤을 때는 어때요? 그냥 하나의 삼각형처럼 보입니다. 이 그 삼각형의 선을 그리는 사람이 A서부터 출발해서 BC로 가는지 A서부터 시작을 해서 CB로 가는지 이런 거는 순서는 생각지 않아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삼각형을 만들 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점 3개를 그냥 선택만 해주면 자동으로 삼각형은 하나로 유일하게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자, 일직선이 있지 않는 12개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이 12개의 포인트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시오. 여러분들 편안하게 12개에서 몇 개의 점만 선택하면 된다? 3개의 점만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12에서 3개가, 자, 12 곱하기 11 곱하기 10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3팩, 3, 2, 1. 자, 그러면 이거 6이니까 2가 되네요. 자, 몇 가지? 220가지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설마 점 12개 찍어놓고 삼각형 220개를 그리려고 하는 건 아니시겠죠? 아, 그렇게 하시면 큰일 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3번에 보시면은요. 자, 여러분들, 이것도 아마 여러분들 공부를 조금 난이도 있는 공부를 해본 학생들이라면요.
어떤 그 사각형, 어떤 사각형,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자, 이런 사각형, 만약에 뭐 이런 사각형이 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은 그 안에 막 얘들이 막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이 안에 그 뭐 정사각형의 개수가 몇 개고 직사각형의 개수가 몇 개고 막 이거 막 구하라고 하죠. 그죠? 자, 그럼 어때요? 굉장히 어려웠죠? 자, 그런데 자, 이런 문제를 아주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요, 자, 이렇게 자, 옆으로 평행한 평행선이 3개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오른쪽 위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간 평행선이 이렇게 4개가 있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평행사변형을 만들 거예요. 뭐 평행사변형, 직사각형, 정사각형 다 마찬가지인데, 정사각형은 좀 특별하지만 평행사변과 직사각형은 같은 맥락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안에 지금 보이는 평행사변형의 개수를 세고 싶어요. 자, 그러면 직접 뭐 한 칸짜리, 두 칸짜리, 세 칸짜리, 네 칸짜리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막 세시겠죠, 그죠? 자, 그런데 지금부터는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 이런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 안에서 만들어지는 평행사변형 중에 선생님이 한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 평행사변형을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그럼 여러분들 이 평행사변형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 세로선 몇 개, 이거 세로선이라고 합시다. 세로선 몇 개? 두 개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평행사변형은 가로선 몇 개로 만들어진다? 두 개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요, 평행사변형을 만들 때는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세로선이 몇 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그 몇 개 있는 그 세로선, 여기는 지금 4개인데, 4개 중에서 여러분들이 두 개를 선택해 줍니다. 뭘 선택하는지 모릅니까? 전체 가지수가 4,1 대신 2가 되겠죠? 자, 그때 평행사변형을 만들려면 또 어때요? 가로선 중에서, 가로선이 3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또 몇 개를 선택하면 된다? 두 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가로와 세로가 같이 협력을 해가지고 평행사변형 하나를 완성할 수 있으니까 만들어지는 총 평행사변형의 개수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구할 수 있습니다. 엄청 쉽죠? 이게 진작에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배웠더라면 엄청나게 좋았을 텐데, 그죠? 자, 다음 그림과 같은 도형에서 찾을 수 있는 모든 직사각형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직사각형이요. 자, 세로선이 몇 개인지 확인합니다. 자, 5개예요. 5개 중에 2개 고르시고요. 자, 그 다음에 가로선 몇 개입니까? 4개예요. 자, 그러면 4개에서 2개를 고르면 세로선 2개와 가로선 2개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모든 직사각형의 가지수를 여러분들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자, 고등수학 하를 여러분들이 자, 들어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로써 이제 자, 고등수학 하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동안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서부터는 선생님이 이제 고등학교 수학 상하 내용이 다 끝났기 때문에 자, 고등학교 2학년 때 여러분들이 배우는 내용은 수학 1, 2가 있거든요. 자, 수학 1, 2를 자, 단계적으로 또 선생님이 준비를 할 테니까요. 자, 그때 다시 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